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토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 날, 유월 이십 날 새물결교회 주일예배 말씀 본문입니다. 어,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은 구약성경 어, 이백이십오 페이지 하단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이십오 페이지 하단에 있는 민수기 십팔 장 팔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소금 언약입니다. 자, 팔 절 이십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태어난 사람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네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다섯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곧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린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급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토요일 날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좀 쉬기도 하고 어, 집안에 밀린 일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가사도 보셨죠? 그러나 이제부터는 내일 예배를 준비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주일날 온전하게 거룩한 예배를 잘 드리도록 토요일날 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물론 집안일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빨리 정리하시고 지금부터는 이제 내일 받을 은혜를 위해서 오늘 가정예배 주신 말씀을 적어도 한 세 번 정도 읽으시고 할렐루야 읽으시고 기도하셔서 내일 우리 성도 가운데 다 새물결교회에서 주일 성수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예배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예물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말씀대로 목사님께 축복하사 성령 감동하심으로 우리의 꼭 필요한 말씀이 증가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 아멘은 말씀 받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한 예배들이 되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한 만큼 은혜 받습니다. 그렇죠. 내일 저는 소금 언약이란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금. 여러분, 소금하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김장 생각납니까? 그렇습니다. 소금은 맛을 냅니다. 그렇죠? 소금은 맛을 냅니다. 그리고 부패, 부패를 방지합니다. 그리고 녹아서 스며듭니다. 물기만 있으면 녹아서 스며듭니다. 자기를 희생해서 자기 역할을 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약에서는 약속을 상징했습니다.
어떤 계약을 맺을 때 또 중요한 약속할 때는 소금을 먹고 소금을 사이에 놓고 계약을 해서 이 약속은 반드시 지키겠다, 그런 뜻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에, 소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불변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것 성장할 때 소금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소금은 굉장히 옛날에 귀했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요, 제가 어, 입대를 팔월 달에 했거든요. 굉장히 더울 때였죠. 그래서 이제 훈련소 논산 이십팔 년대 오중대에 있었는데요. 제가 근무했었는데, 이제 그때 군번 일이이팔 구육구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그때 이제 그, 어, 논산 이십팔 년대 오중대에 있을 때에, 에, 낮에는 아주 뜨거운 햇빛에서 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뜨거워서, 어, 훈련, 저희 훈련병들이 너무 뜨거워 열사병 걸려 팍팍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꼭 이 그 수통 옆에 소금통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금을 먹었습니다. 훈련 한참 하고 나오면 여름에 땀이 흘려가지고요, 옷이 그냥 흠뻑 젖었다가 조금 쉬고 나면 거기에 이제 소금기가 맺힙니다. 그 정도로 뜨겁게 뜨거운 날 훈련했습니다. 제식훈련, 보병 기초훈련 훈련했었죠. 그래서 가장 점검할 때 첫 번째 소금통 있느냐 없느냐, 소금통이었습니다. 소금. 소금이 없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그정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소금은 또 많이 먹으면 고혈압 같은 걸리지만, 그러나 적당히 먹으면 생명 유지에 가장 필요합니다. 음, 옛날에 이제 소금이 생산되는 나라와 소금이 생산되지 못한 나라는 거의 종속관계였습니다. 소금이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소금을 가진 나라에서 너네 소금 안 준다, 그럼 꼼짝 못하고 그 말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소금 중요한데, 그것이 그장 가장 중요한 언약을, 소금 언약을 맺습니다. 소금 언약은 어떤 것인가를 내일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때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속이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대속. 대속이란 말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을 말합니다. 대신 갚아준다는 거죠. 우리가 져야 할 죄값을, 죄값은 사망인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다시 새로운 생명을 거듭나서 우리를 완전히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 은혜가 대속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신약에 오실 예수, 대제사장 예수를 상징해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레위인과 제사장은 임무가 다르다. 그런데 각각 그 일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직분을 잘 감당하면 어떤 복을 받습니까? 오늘 십팔 장 팔 절부터 쭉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걸 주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먹게 하십니다. 우리가 주의 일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보상해 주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셨거든요. 그렇습니다. 대속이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 보니까 어, 마지막 보니까 어, 제사장 아론 자손들에게는 아무런 땅이나 분깃이 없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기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지파 사람들 사람은 다 땅을 분배받는데 레위족, 그 다음에 아론 자손들은 아무것도 받지 못합니다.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삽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린 그것을 먹고 삽니다. 거룩한 것을 먹고 삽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주의 일하면 주님께서 우리 일을 맡아주시고 주님께서 더 풍성하게, 더 완전하게, 더 빠르게, 더 좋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밤 편히 잘 주무시고요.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 드리는 복된 예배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밤 날씨가 더우니까 잘 몸관리하시면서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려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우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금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약속이 변치 않고 사랑이 변치 않고 인생의 어, 죄를 막아주며 인생의 살만 내주는 소금 언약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의 기업이십니다.
다른 것이 다 부족해도 하나님만 계시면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계시면 다합니다. 예수님을 날마다 십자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새물결 가족, 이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한 주간 내내 가정예배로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승리할 때 그것이 승리, 승리하는 날이 많아지고 날마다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정예배 드리는 가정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풍성하게 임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가 날마다 넘치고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어, 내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내일 주일 강단에서 말씀 듣을 때 그 말씀 아멘으로 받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부으시고 우리 모두 아멘으로 말씀 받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은혜를 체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새가족을 보내주옵소서. 빈자리를 채워주옵시며 우리 새물결교회 재정도 넉넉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내일 새물결 교회에서 거룩하신 주일 예배가 드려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왕으로 좌정하셔서 우리 예배를 받아주옵시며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 드리는 산 살아있는 예배 드리는 복된 날 되길 원합니다. 말씀 전하는 종에게 성령 충만 부으셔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만 증거되게 하시고 말씀 받는 모든 분들 아멘으로 말씀 받도록 마음의 감옥, 감옥을 주옵소서. 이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실제로 삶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밤 편하게 잘 주무시기 바랍니다. 아멘.